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유명하신 패티김의 이별을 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 때로는 보고파지겠지, 둥근 달을 쳐다보면은 그날 밤 그 언약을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 산을 넘고 멀리 멀리 헤어졌건만 바다 건너 두 마음은 떨어졌지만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냉정입니다. 감정에 좌우되지 않고 침착한 것이죠. 기억, 이전의 경험을 생각해내는 것입니다. 언약, 말로 하는 약속을 말합니다. 후회, 이전의 잘못을 뉘우치는 것이죠. 산, 평지보다 높이 솟아있는 땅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별의 노래 부르신 패티김. 패티김은 천구백오십 년 육십 년대 유명한 미국 팝가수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하네요. 패티 페이지의 본명인 김혜자 씨를 더한 것이죠. 그래서 패티김이 탄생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가사 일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 때로는 보고파지겠지. 둥근 달을 쳐다보면은 그날 밤 그 언약을 생각하면서 지난 날을 후회할 거야. 산을 넘고 멀리 멀리 헤어졌건만 바다 건너 두 마음은 떨어졌지만. 그리고 다시 에이비를 부르시면 됩니다. 에이비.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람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이 절입니다. 이 절은 일 절, E를 부르시고 그리고 다시 A, B, 그리고 B를 두 번 부르시면 됩니다. 오늘은 가수 패티김의 이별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